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차트 기초 칠 강 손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손절의 기준은 짧게 짧게 방향을 바꿔주는 좋은 손절이 있고, 굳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나쁜 손절과 의미 없는 손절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나쁜 손절이 계속되는 가장 큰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손절의 다른 말로는 어떻게 보면 스위칭이죠. 첫째, 진입하는 기준이 없거나 너무 많다. 상황에 따라서 뭐 매매 방법이 여러 가지겠지만 뭐 눌림목 반등 매매도 있을 거고요. 돌파 매매도 있고 역추세 매매도 있고, 그 다음에 scalping 단타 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너무 뒤죽박죽 매매 방법이 많다라는 거고, 두 번째, 일 번과 맥락이 비슷하긴 한데 예측 매매를 하려고 한다. 시나리오를 쓴다. 승률과 연승에 집착한다. 버티는 상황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나스닥 차트 움직임이고요. 진입하는 기준이 없다 해서 어떤 때 눌림목 매매를 하고 어떤 때는 반등 매매를 하는데, 이 눌림과 반등의 기준을 뭘로 잡을 거냐. 이동평균선을 잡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어떤 파동의 움직임, 여기서 시작점이랑 여기서의 끝점을 알고 있으니 끝점과 끝점을 피보나치로 연결해가지고 요 매도 추세에 대한 반등 매매를 해보겠다 해서 이렇게 매매하신 분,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반등 지점을 어디를 잡아야 될까요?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삼팔이, 뭐 오십 퍼센트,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어떻게 되죠? 다 안 맞죠? 안 맞는 거예요, 이 매매법은. 마찬가지로 여기도 내려오는 추세가 있었네? 그러면 여기랑 여기 끝 가격을 알고 있으니까 해서 했는데 여기는 오십 퍼센트 자리를 맞고 내려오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를 맞을 수가 있죠. 그럼 여기 요 자리와 요 자리를 알고 있어요. 내가 이 내려오는 추세에서 매도를 못했어. 못해가지고 기다렸다가 반등 나올 때 잡으려고 해서 피보나치 그어봤더니 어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 걸렸네? 아, 이때 들어가면 됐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잠깐 눌렸다가 어떻게 되죠? 이 내려왔던 추세 다 삼키고 올라오죠. 그럼 여기서 올라오는 추세에서 내가 이거 눌림을 잡아야겠다 하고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자리에 잡게 되면은 여기선 또 뚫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눌림이나 반등 매매는 성공한 거는 여기 구간 말고는 사실 크게 없죠. 이게 안 맞는다는 거죠. 분명히 눌림이나 반등 매매가 맞는 구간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러한 방법은 오래 살아남기 힘들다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 밤새는 거죠. 두 번째, 원웨이 움직임인데 차라리 저는 이런 그림이 더 쉽거든요. 왜냐면 저는 돌파 매매를 주로 하는 스타일이고 역추세 매매는 어, 하지 않고 추세 매매만 지향을 하기 때문에 차트 보시면은 처음에 매수가 나와서 맞는 것 같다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장이 꺾이면서 매도로 바뀌고 지지라인 깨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스위칭 했다면은 그만큼의 손실이 발생했겠죠. 이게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됐었어요. 근데 추세가 매도로 쭉 내려오면서 잠깐 반등 줬다가 이 저점을 생성하고 나서 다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이때 이거는 내가 팔지 말고 가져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원웨이인 것 같아 해서 한, 한 번 더 봤던 거죠. 이거 뚫릴 때까지. 그리고 양봉이 나오는 이 지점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만약 여기서 못 잡았다라고 가정해볼게요. 매도 못 따라갔어요. 그러면은 어어어 하다가 다시 반등 오면 잡아야지 했는데 반등이 안 왔어. 그리고 나서 여기랑 이 지점 내가 알고 매도 잡아야겠다 하고서 삼십팔이나 이삼육을 잡아야겠다, 반등 매매를 해야겠다 해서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다시 내려오네? 그러면 여기 새로운 저점이니까 쌍바닥 줄 때 매수 한번 해야겠다 하고서 역추세 매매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처음에 내가 매도를 잡으려고 했는데 안 잡히니까 뭐야, 가격이 더 싸지네, 더 불리해지네 하고서 갑자기 역추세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다시 뚫려가지고 더 내려갔죠? 그러면 또 여기서 반등을 얼마로 줄지 몰라. 반등을 어디로 잡아야 될까? 뭘로 기준을 잡아야 될까? 그걸 모른다는 거죠. 피보나치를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연결해가지고 여기를 잡, 찾아내든 여기 파동부터 해서 여기 파동 해가지고 다시 한번 구워보든 잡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다시 이런 움직임 나오면 어떻게 할 건데요? 다시 V자 파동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 아 그러는 거죠. 그냥 거기서 역매매 할걸. 역매매가 맞았네. 내 생각이 맞았어요. 여기가 바닥이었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었어, 있습니다. 이거는 모르죠. 세력이 운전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모르죠. 근데 이러한 매매들은 다 예측 매매고 시나리오 매매고 확인되지 않은 매매다. 그래서 추세가 강하게 나오는 움직임에서는 역추세 매매로 수익 내기가 불가능한 가깝습니다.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내려올 때 정확한 타점을 예측해가지고 잡고 올라가는 거를 먹고 빨리 나오거나 다시 이 저 지점을 잡아가지고 진짜 조금 올라갔네요. 이 여길 알아서 여길 팔거나 이거밖에 없는데, 그럴 바에는 처음부터 내가 잘 아는 그림, 여기서 신호 나와가지고 이 저점을 깬 것도 있지만 뒤에 똑같은 그림이 세 번씩이 나옵니다. 한 번 나오죠. 여, 이 지점 두 번째 나옵니다. 다시 떨어지면서 저점 만들고 바짝 반등 주고 다시 떨어질 때 삼 번 그림 줍니다. 세 번의 기회를 줘요. 그리고 한 번 더 떨어지고 여기서 네 번째 그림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반등 줄 때 포지션 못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돌파 매매를 내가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원, 기, 원칙과 기준이 되는 거죠. 내가 아는 그림이니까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간다. 뭐 반대 매매가 나오는 그 시점부터는 그만하던가. 네, 여기 또 나오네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차트를 가지고 있으면은 본인의 기준이 완성이 되고 굳이 이런 자리에서 내려올 땐 반대로 매매할 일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전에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매수를 해야 되는 조건은 매수 신호가 나오고 저항들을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 어떻죠? 매수가 뜬, 뜨고서 돌파한 그게 없어요. 없어요. 없어. 넘어간 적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 잠깐 한번 있었네. 다시 꺾였죠. 이때는 어차피 손절이죠. 여기서도 한번 더 추가라고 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맞는 매매 방법은 사실 없, 없겠지만 그래도 확률이 높은 하루 이틀 매매할 건 아니잖아요. 앞으로 최소 일 년, 뭐 오 년, 뭐 십 년 이렇게 갈 텐데 그 긴 기간 동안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매매법은 뭐냐, 그걸 찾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어떤 눌림 매, 눌림 반등 매매도 개인적으로 비추고요. 역추세 매매도 비추죠. 들쑥날쑥하는 장에서는 맞을 수도 있어요. 정도. 요 자리에서는 역추세 매매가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원웨이 차트의 뒷부분인데 정확히 제가 한 이 지점에서 청산을 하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역추세 매매는 하지 말아야겠다. 절대 매수 잡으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내려오다가 반등을 주고 수익을 볼 수도 있고 반등 매매 해가지고 내려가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있겠지만 반등과 자리들이 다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부터 내가 포지션을 매도로 잡아, 잡고 어느 정도 흐름이 있다면 흐름을 타고 목표가 왔다면 정리를 하고 그만하자라는 게 저는 가장 좋은 이상적인 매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기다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예를 들면 기다리는 매매가 뭡니까? 상단에 매도할 자리를 찾아놓고 하단에 매수할 자리를 찾아놓고 하면서 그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애초에 처음부터 내가 그 자리까지 올라올 거라고 본다면은 올라가는 움직임을 따라가면 되는 거고요. 내려가는 자리까지 보고 있다면은 내려가는 움직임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세 먹으면은 이제 그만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걸어 기다린다? 걸렸는데 뚫리거나 안 왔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럼 그때는 또, 아, 상방일 때는, 아, 많이 올라왔으니까 비싼 것 같아가지고, 나 원래 매수 여기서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매수 못 하겠는데? 하고서 매도하게 되는 순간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승률과 연승에 집착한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격투기 선수예요. 링 위에 올라가가지고 상대랑 나랑 이렇게 싸워요. 상대에게 아홉 번을 주먹을 가, 그 잽을, 잽을 날려가지고 살짝 좀 정신이 이상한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분명히 자신감과 어떤 기쁨, 곧 승리하게 될 나의 어떤 모습을 상상하면서 꿈을 꾸고 있겠죠. 근데 그 순간 상대는 내가 실수한 타이밍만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내가 상대에게 다섯 번 정도 잽을 허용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결정적인 한 방으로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 매수가 떴을 때 나스닥 한 대 잽 한 대 맞았어. 손절 백만 원 했어. 하고서 바로 스위칭 했잖아요. 물론 여기서 한 방 터졌으니까 문제지 두세 번 더 흔들렸을 수도 있고 방향이 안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견디는 거지만 결국은 제가 찾아오는 결과를 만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 몰라줘, 내가 너무 잘하는데 해서 방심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날 가장 치명적으로 타격을 입거든요. 그래서 연승이나 승률에 집착하지 마라. 시스템 통계상으로는 사십 퍼센트의 승률만 나와도 살아남을 수 있, 있습니다. 라는 걸 어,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어, 칠월 삼십일 새벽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때 나스닥 차트 움직임인데, 이전에 설명드린 내용들은 지금까지 다 경험을 토대로 그 말씀드린 내용이고, 그 겨-, 경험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크게 잃지 않고 이제 꾸준하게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은 없을까 수도 없이 고민하고 수정하고 이제 테스트해서 나온 게 이 보시는 프로그램이고, 과거에 저를 생각해보면은 너무나 힘들고 이제 괴로운 날도 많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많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내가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잠을 자러 갈 수 있다? 이거는 진짜 전에는 밤새 막 차트 보면서 아, 막 차트 내려올 때 매도 못했는데 아, 내려오면은 아, 반등 이만큼 줘야 되는데 안 잡혔네, 아, 다시 뚫었네, 아, 다시 따라가야 되나? 따라가면 혹시 흔들면 어떡하지? 그럼 불리한데 기다려봐야지. 안 오면 이제는 매수, 매도 못하겠는데 <laughs> 매수해야지 하면 또 뚫리고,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앞으로 그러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들은 제 차트를 통해서 백억, 백억은 아니더라도 크게 잃지 않고 뭐 꾸준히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